원줄 1.5에 목줄 1.5호. 자, 그리고 목줄을 한 4m 정도 집게를 하였습니다. 자, 어심찌는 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또 모리 블로우 또 투제로 어심찌고, 그 한 뼘 위에 딱 보시면 나비 매듭 보이시죠? 나비 매듭을 하나 걸어 놓았습니다. 자, 그 밑에 또 찌 밑에 보시면 조수고무 하나 또 이렇게 부착을 하고, 또 원줄과 목줄은 또 집게를 하였습니다. 자, 목줄에는 현재 아무것도 지금 부착을 하지 않고, 또 긴꼬리 벵에돔 전용 바늘 9호 바늘, 또 바늘 무게하고 또 크릴 무게로 목줄을 완전히 정렬시킨 다음에 또 나비 매듭이 딱 찌에 걸리게 되면 어심찌가 서서히 잠겨 들어가는 방식으로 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왔다. 자, 왔죠? 자, 야. 자, 왔다. 야. 왔다. 자, 왔다. 아, 드디어 한 마리 왔다. 자, 30 한 5, 6 정도 되는 긴꼬리벵에돔입니다. 자, 씨알 좋죠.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인사해라.
하이 구독자님이 빨리 해야 됨 키키키윽 피딩 타임이.
자, 야, 씨알 좋습니다.